1에서 이어지는 그 어떤 살아서 책임져라는 그 말이 아무래도 배우로서도 그렇고 이 영화, 이 시리즈 속의 그 캐릭터 안에서도 되게 큰 책임으로 다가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. 시즌2에 임하는 어떤 자세가 어떠셨는지가 궁금합니다.
네, 작품 내적으로도 그렇고 작품 외적으로도 그렇고 그 책임이라는 사실 그 단어가 저한테는 좀 남다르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연기를 하는 그 배우 정해인한테도 그렇고 인물 속 일병 안준호, 이병 안준호에 이어서 일병 안준호도 계속 조석봉의 선임에 이어서 그런 트라우마나 사건을 겪으면서 죄책감과 또 책임감이 따랐는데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네, 그냥 해보는 거죠.
음.
그런 마음으로 촬영에 계속 늘 임했던 것 같고 DP 시즌 2도 어떻게 보면 아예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원에 이어서 쭉 이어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감독님과 누적된 어떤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누적된 스트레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눴던 기억이 나요.
음.